안녕하세요, 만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정말 가장 찍어보고 싶었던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바로 유튜브 구독자 천 명 수익 승인 후 얼마의 수익이 창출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부터 유튜브 수익 승인이 되었고, 그때부터 이제 수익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수익을 얘기하기 이전에 수익 승인 검토가 어떻게 되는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사월 일일인가 사월 이일, 그러니까 딱 사월 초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을 하고 유튜브 수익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자료를 많이 찾아보니까 어떤 분은 심사가 삼 일 만에 된다는 분도 있었고, 어떤 분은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안 된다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주 정도가 걸려서 수익이 승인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 기다리는 이 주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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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었어요. 어, 내가 말로만 듣던 그 무한 수익 심사에 빠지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들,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이 들고 정말 너무 힘든 이 주였습니다. 하지만 이 주 뒤에 딱 수익 승인이 되었고, 그때부터 수익을 조금씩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를 벌었는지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는 앱이 있는데, 이 앱 같은 경우는 수익이 다 보이기는 하지만 웹에서 볼 수 있는 것보다 조금은 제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파리로 들어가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사파리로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접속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채널 대시보드, 채널 분석 이런 식으로 있는데, 왼쪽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분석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분석창에 들어오면은 제가 지난 이십팔 일 동안의 기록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 조회수 같은 경우는 이 점 팔만 회, 시청시간은 일 점 일천 회, 구독자는 감사하게도 서른 분이 더 구독을 해주셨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익 같은 경우는 사십이 점 삼팔 달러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채널 조회수가 지난 이십팔 일 동안 이만 칠천오백이십사 회를 기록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유튜브에서 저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수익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추정 수익 같은 경우는 지난 이십팔 일 사십이 점 삼팔 달러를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저의 어떤 영상이 얼마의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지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 중에 조회수가 가장 높은 아이패드 프로 케이스 추천 영상이 십일 점 육 달러를 창출을 해내고 있습니다. 당연히 조회수가 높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나머지 같은 경우는 조회수를 한번 보시면은, 자, 지난 이십팔 일 동안 제 아이패드 프로 케이스 추천하는 영상이 팔천사백이십육 회, 이 위로 있는 방에 불 자동으로 켜고 끄는 소노프라는 장비에 대한 리뷰가 이천칠백 회, 세 번째가 천오백 회, 그 다음이 천육백 회, 그리고 뭐 구백 회, 천이백 회, 육백 회, 육백 회, 육백 회, 팔백 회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제 영상 상위에 있는 것들은 천대 조회수를 기록을 하고 있지만 그 밑에 있는 영상들은 거의 대부분 백, 이백, 삼백 이런 식으로 조회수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영상 같은 경우는 십일 점 육 달러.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백 회, 이백 회, 삼백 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영상 같은 경우는 일 달러도 채 못 버는 영상들이 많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천 회 정도, 그러니까 일만 회 정도를 찍어야 수익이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사이가 된다는 거겠죠. 영상 하나당이요. 이렇게 보면 어, 영상이 너무 좀 짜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저는 이 수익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만족스럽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수익을 올려서 유튜브에 대한 동기부여를 더 할 수 있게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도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팔 일을 한번 봤으니까 사월 십칠일부터 지금 유월 이십육일까지 약 두 달간의 총 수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이십팔 일을 지난 구십 일로 바꾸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합계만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합계는 조회수 십이만 회, 시청시간 오천 시간, 구독자 육백구 분, 추정 수익 같은 경우는 백삼십육 점 삼삼 달러. 자, 이렇게 저는 두 달 동안에 백삼십육 점 삼삼 달러를 창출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저의 수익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떠세요? 여러분이 평소에 생각하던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의 수익과 좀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구독자 천 명 같은 경우는 이 정도, 그러니까 두 달 동안에 백삼십육 달러, 한 달에 오십에서 육십 달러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의 구독자 천 명 수익 승인 영상도 봤는데 거의 대부분 저랑 비슷한 정도의 수준을 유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 천 명은 이 정도 수익을 벌어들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전부터 정말 정말 찍어보고 싶었던 저의 로망인 유튜브 수익 창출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구독을 해주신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 더 유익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